사패산 정상 도착. 야, 진짜 여기까지 오는 게 제일 힘들었다. 아, 수락산이 호락호락하지가 않아서. 이야, 사패산 정상. 저 멀리 북한산 오봉, 도봉, 사패.
예. 승리 빅토리.
자, 지금 소감 한마디.
소감이요? 기분이 기분이 좋고
누워서 누워서. 지금 몸 상태는 어떤가요?
몸 상태는요, 구름 위에 떠 있습니다.
예. 구름 위에 지금 높은 데 와가지고 그런가 보다.
예.
자,
바스라지고 있습니다.
차은이
아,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. 아, 너무 행복합니다. 헛웃 헛웃음.
너무 행복해?